제일 바쁜 여섯 시 반에 제일 바쁜 여섯 시 반에 돼지고기 하나, 불백 하나, 계란말이 김치찌개 이거 누구야? 하나로 통일을 시키란 말이야, 하나로. 계란말이 김치찌개 이거 누구야? 하나로 통일을 시키란 말이야, 하나로.
야, 오케이! 어. 됐어!
아, 다르다.
어, 역시!
어이, 나오네.
아, 역시 우리 베리다.
이름, 이름 부르는 것도 한번 가자. 이름 부르는 거.
아, 강솔기, 강,
김신영! 이거.
강설계, 강설계,
강, 강솔기,
강설계, 손승활, 손승활, 내 이름도 불러줘요.
손승환. 아, 네.
김예림에, 김예림에, 박수열, 박수열,
아, 네. 맞아, 맞아, 맞아.
나도 해줘, 나도 해줘. 나도 해줘, 나도 해줘.
유세율, 유세율, 이상민에, 이상민에.